좋은 아침입니다. 어, 저는 오늘 어, bmx racing을 알아보러 양양 비엠엑스 경기장에 왔습니다. 어, 코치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네, 간단하게 코치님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저는 이제 범라이더스라는 이제 bmx racing 클럽팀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주로 이제 bmx racing을 배우고 싶은 친구들이나 선수 생활하고 싶은 친구들을 위해서 교육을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bmx racing이라는 종목이 생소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어떤 종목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렇죠. 비엠엑스라고 하면은 사실 이제 뭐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바닥에서 이제 플랫에서 하는 flatland, 그리고 뭐 기물을 통해서 이제 묘기를 하는 비엠엑스, 이게 사실 어 프리스타일 종목인데 제일 유명하죠. 많은 분들이 그 종목을 알고 있고 다 비엠엑스라고 하면 그걸 알고 있는데, 사실 bmx racing이라고 이제 여러 명에서 한꺼번에 출발을 해서 정해진 이제 구간을 누가 더 빨리 통과하나, 이런 경기를 bmx racing이라고 표현하는 게 제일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코치님 어떻게 bmx racing을 접하게 되셨나요?
저는 원래는 산악자전거 선수 출신이었어요.
음, 네.
다운힐이라는 종목이 또 있는데 입시 때문에 또 bmx racing을 좀 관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그렇게 접하게 됐는데 너무 재밌는 느낌이 너무 더 강렬해서 bmx racing으로 더 깊게 파고들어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네. 음, 원래는 다운힐을 타시다가 그 bmx racing을 접하게 되면서 이제 그 매력이 더 빠지시게 되는 케이스.
그쵸. 이제 전향을 하게 된 케이스죠.
음, 그래서 국가대표까지 하셨던 걸로 아는데.
그쵸.
네.
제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좋은 성적 거둬서 국가대표 선수 생활을 했었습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bmx racing이라는 종목이 선수들에게 신체적이나 정서적으로나 장점이 있을 텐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실 요즘 어린 친구들이 이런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이렇게 야외 활동을 하면서 가족들하고도 이렇게 시간 보내고 움직이면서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는 운동이 사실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물론 있겠지만은 알려지지 않은 것도 너무 많아서 bmx racing도 그 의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작은 자전거를 타고 에너지를 더 발산할 수 있고 또 독특하잖아요. 자전거를 타면서 사람들도 관심도 받을 수 있고 그걸 좀 즐기면서 탈 수 있는 그런 종목이지 않을까 생각해요.
이런 자전거 종목에 비해서 뭐 점프나 이런 여러 동작들이 있으니까 더 매력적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We've been living in sin so long, all the fields are gone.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said everything's alright. Roller coaster, make it through the day upright. It seems your meal ticket is gone, but life goes on. I could never imagine something better. Yeah, right. Now you're cooking on high heat in the middle of the street. Roller coaster, take me to a better time. Let's go! All sing your high line with the roller coaster of life. Yeah. It's time to all choose your timeline on the roller coaster of life.